그림이 예쁘다.
와인의 오뎅탕.
와인에 못하겠다.
이제 그리운 것이
어!
그리운 대로 내 맘에 둘 거야.
바보 같은 난 눈물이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.
두 분 다 너무
약간 소름 끼쳤어요.
너무 잘했어.
재밌다.
저는 진짜 아까부터 막, 아, 머리야, 막 이런.
아무거나 하셔도 됩니다.
근데 진짜 잘하는 거 다 필요 없어요.
맞아요. 그냥 즐겁게 하는 게 중요한 거죠.
응. 맞아요.
응급실.
아!
이지. 이 바보야 진짜 아니야.
아니야!
근데 전 진짜 안 싫어하세요?
뭐가요?
너무 좋은데?
제가 상장 담당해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
아, 상 상장 상장 저희 주식 주식.
상담?
전 받지도 않았고요.
그거는 당연히 위에서 정하는 건데 왜 그거를 <laughs> 걱정하십니까?
다들 저보고 죽으라 하더라고요.
아니, 아, 에? 그거를 왜
응, 근데 엄청 많았어요.
메일로요?
네. 그래서 저는 퇴사하고도 아, 나는 그냥
아, 아, 울지 마, 울지 마, 울지 마, 울지 마. 울지 마.
아, 저, 아, 저 진짜 안 울어요.
아, 예. 혹시나 해서.
아, 저 처음에는 그냥 아, 저 안 울어요. 근데 손이 왜 이렇게 따뜻해요? 저를 듣자마자 싫어하실 줄 알았거든요. 다 저보고 죽으라 했어요. 그래서 근데 전 그래서 퇴사했어요. 다 저보고 죽으래, 뒤지래요.
아니, 이메일로 죽으라고 했다고? 거짓말 아닙니까?
왜 살아요? 전 맨날 비지, 씨에이치 이런 사람들이 맨날 봤어요, 진짜. 그냥 같이 번 건 아니고요.
아, 그죠, 그죠.
저는 월급쟁이였고요. 이분들이 다 챙겨갔는데 다 박 직원들도 직원 아닌 사람들도.
근데 그 메일 보낸 게 회사 직원들이 보냈다는 거죠?
근데 저는 미국, 영국, 네덜란드 모든 이메일 다 받아서 나한테.
지도 않았는데.
근데 왜냐면 제가 그걸 담당했잖아요, 상장을.
저도 사실 많이 들어갔어요, 우리 사주. 근데 저는 전혀 그런 생각하지 않- 않는데.
네. 자기가 수십억을 버는 회사의 대표의 비서도 저한테 가라 이래요. 근데 진짜 입사하자마자 입사하자마자 저는 우리 사주를 위해서 입사했는데 너 때문에 인생 폭망했고 너는 죽어라.
이쯤에서 위로가 될 만한 곡을 한, 한 곡.
음. 너에게 난 애질량 노예처럼.
아, 내가 이렇게 늙었나?
아니, 한 살 차이면서. <laughs> 아니.
아, 죄송한데 저는 비지씨지랑 비지씨, it's like they're my friend.
아, 어, 뭐, 어, 뭐, 미국 어디 살았어요?
Everywhere. Wisconsin, Illinois, like, you know where.
어! 술이 없어요.
겁니다.
안 내면 진다, 가위바위보.
졌어요.
네?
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
자기 취한 것 같은데?
가위바위보. 네, 제가 이겼어요.
네.
다녀오세요.
뭘요? 아, 술 사오라고? 아, 이거 솔직히 술 더 사면 안 될 것 같은데. 아니 또 갑자기 이거 슬픈 얘기들 해버리니까 내가 볼 때 둘 다 막 한 것 같은데. 막 노래 부르고 막 영어 쓰고. 근데 그 제 진짜 놀라운 게 울릉도에서 내가 같은 회사 퇴사자를 만날 줄은 상상도 못했네. 아니 근데 그 제가 그 누님한테 들은 얘기가 가히 충격적이네 진짜로. 제가 또 뭐 한 사람 말만 듣고 이렇게 일방적으로 판단을 하면 안 되지만은 뭐 일단 그 막 막 슬퍼하고 울라 하는데 뭐 어떻게 거의 울먹거리면서 술 사오라는데 사갈 수밖에 없지. 진위 여부를 떠나서.
작년이 가도 난 너를 잊을 수 없어. 아, 쿠알키 존나 맛있다.
다물어.
언니 한국 안 해요?
콜드플레이 다
어, 콜드플레이.
콜드플레이. 오케이.
어, 죄송한데 여기에요.
아니요, 아니요, 누님이 하자 해서 했잖아요.
아니야. Your turn.
No.
No, your turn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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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, 발은 잡지 마시고.
I'll just listen. Like,
No, you have to sing.
뭐야 갑자기 왜 영어하는 거야?
근데 저, 근데 들어.
I can speak English.
근데 저는 정말 그냥 노래 듣는
재밌어.
오.
것만도 괜찮은데.
아 하긴 또 뭐 강요할 필요는 없죠.
맞아요.
그죠? Free will에 따라 사는 거죠.
네.
발은 만지지 말고.
아, 힘들어.
아, 아.
뭐고 이거?
A past is in the past. Let it go.
이 맘으로 그대 사랑할게요.
그대 사랑할게요.
이제 네가 불러. 이제 네가 불러.
아, 싫어. 네가 불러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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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도 서른 살인데 네가 알아.
짠.
짠!
음주 가면 짠이지. 빨리 그거 마셔요.
잔 어디 갔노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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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쏟았, 쏟았노, 쏟았노, 쏟았노.
어? 쏟았어?
어, 어, 휴지, 휴지. 어, 내, 어, 어.
아니, 근데 솔직히 생각해보면 회사 상사도 아니고 그냥 언니잖아요. 뭐가 중요해?
아, 그지.
그지?
아, 그지.
내가 회사에서 만난 사이도 아니, 사이도 아니고.
아, 그지. 여기 와서 처음 본 건데.
그지? 빨리 먹어.
아, 그래.
먹어 빨리.
그러,
진짜 안 추워요.
예.
나 안 추워.
아,
추워?
안 추워.
호.
아.
나에게 난 바로 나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.
나에게 난
어, 어, 어.
언니 왜 짠 안 해요? 응.
아, 더 마, 더 못 마실 것 같은데?
저는요. 나는 왜 걱정 안 해요?
음, 니는, 니는 한 두세 잔 더 마실 수 있을 것 같아.
언니 왜 들어가요? <laughs> 아, 나 취했어.
아, 날 좋다. 구름 봐라. 아니 이게 맨날 술 먹으니까 일어나고 나면 그냥 오전이 다 없어져 있네. 지금도 네 시입니다 사실. 그래도 뭐 울릉도 얼마나 더 있을지는 모르지만 울릉도의 명소 같은 거는 한 번은 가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갖고 어디 갈까 하다가 어제 비와서 제대로 못 본 나리분지 가가지고 그 깃대봉도 한번 올라가 보고 생각을 바꿔서 관음도에 먼저 왔습니다. 이제 곧 해질 것 같아가지고 석양이 예쁠 것 같아서 저기 저 다리 연결되어 있는 저기 관음도거든요. 뭐고? 설마 닫았나? 아니 기상이 이렇게 좋은데 무슨 기상악화야 도대체. 아니 기상이 이거보다 맑을 수가 있나? <laughs> 진짜로. 그래도 오늘 하루를 잠만 자고 보냈다고 하면 너무 이 스스로에게 죄책감이 들기 때문에 그 해중 전망대라고 있거든요. 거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. 실화냐? 아니 저기 그냥 기둥 수족관 아쿠아리움 들어가는 건데 기상이랑 뭐가 상관이 있는 거고. 우째야 되노 근데 진짜. 아 그러니까 술을 적당히 먹어야지. 며칠 전에 갔던 만광식당 왔습니다. 꽁치물에 삼백육십오 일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그 하나요.
재료가 다 떨어져.
아, 삼백육십오 일 있지만 재료가 다 떨어지면 먹을 수 없죠. 아니 먹는 것마저 못하면은 오늘 하루는 진짜 그냥 통으로 날리는 거네. 결국 또 여기다. 원래는 파도가 괜찮으면은 오늘 저녁거리라도 좀 주우러 갈라 했는데 어제랑 별반 다를 바 없네. 그냥 오늘은 아무것도 안 한 날로 기록하고 그것도 또 의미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. 숙소 가겠습니다 이제. 요 바람, 바람이나 좀 쐬고.
친구야, 대나무 헬리콥터! 멈추지 마라 아직 할 일 많아. 뒷바라지하는 부모님의 사진 봐. 넌 동생들의 거울이자 가족들의 별.
가족들의 별.
비가 오면 눈물이 나요. 어.